저희 이 바이블 스쿨은 이미 등록하는 과정에서 소개를 해드린 것처럼 과거에 이 새벽 성서학교에 참여하셨던 분들 또 추억하고 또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를 통해서 저희들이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배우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등록하신 여러분들을 보니까 과거에 이 새벽 성서학교 때 이 과정을 함께 하셨던 분들도 있고 또 처음으로 참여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또 이미 공부를 하셨어도 벌써 세월이 많이 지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좀 새롭게 하는 의미로 저희가 오늘 이 시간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새벽 성서학교를 이제 2008년부터 함께 하셨고 또 이 교재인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이 책을 쓰신 우리 김상철 장로님을 통해서 환영의 말씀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상철 장로님 안녕하십니까? 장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두 안녕들 하세요.
네, 네. 장로님 조금 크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들이 잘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잘 안 들려요?
네, 잘 들립니다.
잘 들립니다.
이제.
예. 제 목소리가 워낙 작아서. 예. 그동안 모두들 평안하셨지요? 시간이 꽤 지났습니다. 벌써 20년이 넘었네요. 그 아틀란타에서 이충환 목사님 처음 뵀을 때 기억납니다. 둘째 새벽 성서학교 시작한 지 둘째 해에 조인하셨죠. 그때 함께 손을 잡고 우리 이 사업을 끝까지 하자고 단단히 우리 서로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벌써 20년이 지났네요. 참 감개무량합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이번에 그 일을 같이 일을 하시기로 돼서 제 마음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박혀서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이것이 최선의 복음인 줄 알고 우리가 받아야 할 일인 줄을 믿습니다. 성경은 시간의 책입니다.
시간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소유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변두리가 없는 무한한 공간, 그리고 무궁한 시간, 이 두 가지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우리가 지금 다 시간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 그 시간은 어디서 난 시간입니까? 자연이 있는 시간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을 선물로 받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의례의 시간과 공간이 있어야 할 것이고 당연하게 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가진 시간 길지가 않지요. 언젠가는 빼앗길 날이 옵니다. 그것이 무슨 날입니까? 다 인생이 끝나는 날이죠. 빼앗기기 전에 잠깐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이 얼마의 시간이 될지 몰라요. 각자가 다릅니다. 그 다른 시간에 무엇을 해야 할까? 두 가지 일밖에는 없습니다. 사실상 두 가지밖에 없는데 한 가지는 나의 구원을 확실하게 이루는 것입니다. 나의 구원을 이루는 것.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의 구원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입니다. 이것밖에 더 없어요. 이것만 해놓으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바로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 책은 이 일을 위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그 시간은 시작에 있고 중심에 있고 끝이 있어요. 시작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바로 태초부터 시작된 시간이 연장돼서 지금까지 흘러내려왔습니다. 지금까지 흘러내려온 그 시간 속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오늘 그 시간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라고 하는 하나님, 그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인생의 절대자이십니다. 그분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계시고 창조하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창조의 그 여력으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이제 성경의 중심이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성경의 시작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분명히 만나서 우리의 기본 자세를 확립하는 것이 이 공부의 초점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성경의 중심, 누가 계셔요? 사복음서를 통해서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이시고 우리의 대속주이시고 우리의 변호사가 되시고 정말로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변호사가 되십니다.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미래가 있습니다. 그분이 계시지 않으면 미래가 없지요. 그런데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가 있게 되는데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최고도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우리 자신들이 녹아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녹아지지 않으면 이것은 믿는 것이 아니죠. 그러므로 우리 자신들이 녹아질 때 자아가 죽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살아계시고 우리의 미래가 영원토록 연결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공부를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 사랑에 녹아지도록 공부하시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그 다음에 성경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바로 심판입니다. 심판주 예수님. 바로 그 심판주가 뭐가 되십니까? 우리의 구속주, 우리의 대변자가 되십니다. 변호사가 되셔요. 그래서 우리는 안심하고 미래를 맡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미지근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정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틀림없는 확실한 관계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이 관계가 맺어지는 것이 사랑이요. 사랑이 맺어질 때 이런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이충환 목사님께서 다시 공부를 시작하시게 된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가 확실하게 맺어져서 그야말로 우리의 신앙에 획기적인 변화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 공부는 왜 하는가? 벌써 제가 명단을 보니까 60%가 이미 공부한 사람들이고 40%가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에요.
그러면은 이 공부를 왜 해야 합니까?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구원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이 공부를 마친 다음에는 시간이 더 없어요. 조만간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우리가 경험해야 할 한 가지 일이 있는데 그 한 가지 경험이 무슨 경험입니까? 나만 예수님 재림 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른 사람과 함께 구원받는 그 경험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공부를 마치면서 이제부터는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이 직분을 다 각각 수행할 수 있도록 앞으로 준비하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남은 여생이 하나님 앞에서 쓰여지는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의 복음을 넉넉히 나누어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인사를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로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오랜만에 우리 김상철 장로님의 말씀도 듣고 여러분들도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을 뵙게 됐죠? 네, 다 우리가 떨어져 있으나 이렇게 줌을 통해서 오랜만에 함께 뵐 수 있어서 반갑게 생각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또 우리 장로님의 그 열정과 정말 그 마음의 소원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이 시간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오리엔테이션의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48명이 지금 줌에 들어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등록하신 분들은 60명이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이 줌에 들어오는 것이 조금 불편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단체 카톡방에 이제 이름을 혹시 찾기 어려우신 분이 있으면, 그 얘기는 이제 단체 카톡방에 초대가 안 된 분이 혹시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분들을 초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등록하신 분이어야 됩니다. 자, 바미 바이블 스쿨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일에 대해서 잠깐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바미 바이블 스쿨은 과거에 새벽 성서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을 중심으로 우리가 함께 이제 이 말씀을 연구하게 되는데요. 자, 잠깐요.
자, 오리엔테이션 시작하도록 합니다. 자, 첫 번째, 제 소개를 잠깐 좀 해야 되겠죠. 저는 삼육대학교 신학과를 졸업했고 미국 앤드류스 세미나리에서 목회학 석사와 목회학 박사를 졸업을 했습니다. 박사학위 논문이 지금 여러분들과 제가 하고 있는 이런 teleconferencing, 이게 teleconferencing이라고 하거든요. 스카이프나 줌이나 이런 것들을 다 teleconferencing을 통해서 평신도의 리더십이 어떻게 성장하는가라는 주제로 이 박사학위 논문을 썼습니다. 한국에서 16년을 목회를 했고 미국에서 18년을 목회를 했고 이제 35년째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에서 이제 여러 교회와 또 합회에서 봉사를 했고 현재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비영리 선교단체인 Bible Again Ministry 대표로 각 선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이 Bible Again Ministry의 활동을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지금까지 목회를 했고요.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습니다. 저희 집사람과 함께 네 식구인데 이제 아들은 32살이고 딸은 30살입니다. 다 로마린다 대학원을 졸업하고 아들은 dentist로 또 딸은 약사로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줌에 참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다 지금 줌에 참여하고 있거든요. 단체 카톡방에 맨 위에 보면 공지사항으로 바이블 스쿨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보이는데 그걸 탁 누르시면 줌 링크가 공지사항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매일 여러분들이 이 줌 링크로 눌러서 들어오는 것이 제일 편합니다. 물론 여기 미팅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누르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근데 매번 누르기는 좀 불편하니까 단체 카톡방에 있는 줌 링크를 이게 이제 조금 있으면 지나가잖아요. 페이지가 넘어가서. 그러나 공지사항으로 맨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걸 누르시면 창이 이렇게 열리면서 줌 링크가 보입니다. 그걸 누르고 들어오시면 줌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온 이름들이 다 각각 다른 그룹에서 줌 미팅에서 참여할 때 여러분들이 정한 이름을 여러분들이 지금 줌 이름으로 보입니다. 영어로 여러분의 이름이 보이기도 하고 또 여러분의 이름을 설정하지 않으신 분들은 기계가 보입니다. 아이폰이라고 보이든지 아이패드라고 보이든지 이렇게 기계 이름으로 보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나중에 소그룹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각 소그룹의 반으로 이미 이제 배정이 됩니다. 오늘 강의가 다 마친 후에 팀장 회의를 하게 될 텐데, 팀장 회의 한 이후에 이제 여러분들의 소그룹 명단을 제가 단체 카톡방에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1반이다. 1반. 내가 1반이면 이름 앞에다가 숫자 1을 기록하고 여러분의 이름을 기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반에 소속되어 있는지가 이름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름을 바꿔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름 바꾸는 거를 어떻게 하는지 모릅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예, 그런 분들은 제가 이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가 없고 이제 팀장님들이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지금 참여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아는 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름을 꼭 바꿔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소그룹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강의 30분이 마치면 소그룹 기도회가 진행이 됩니다. 소그룹 시간은 참가자들의 대화와 기도 시간으로 진행이 됩니다. 강의를 듣고 느낀 점을 짧게 이야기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시간으로 저희들이 진행합니다. 시간은 15분을 드립니다. 하지만 자율적으로 각 반별로 의논해서 진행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은 일찍 마치고 나가야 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시간이 좀 여유가 있는 분도 있죠. 근데 팀원들이 서로 의논하셔서 누구에게도 부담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석에 대한 것입니다. 저희는 등록비도 없고 아무것도 요구하는 것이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출석만 요구합니다. 그래서 강의는 오늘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5월 16일까지 총 10주간 진행이 되고 각 소그룹 팀장님들이 출석을 체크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다 이렇게 자원해서 오셨지만 여기 참여하는 것이 이렇게 어떤 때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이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도움을 이제 소그룹 팀장님들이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텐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출석을 잘 할 수 있도록 우리 팀장님들이 도와주실 겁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아프다든지 또는 여행 중이다든지 뭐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팀장님들에게 꼭 불참 이유를 꼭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출석을 저희들이 어떻게 관리를 하냐면 총 50번의 강의 중에서 5번까지 결석하신 분들에게만 수료증을 수여합니다. 수료증, certificate를 드리는데, 5번까지 결석을, 5번 결석을 하란 말이 아니에요. 그렇죠? 불가피한 사정으로 참여하기 어려운 분들, 그런 분들 5번까지만 이렇게 excuse를 해드리고, 그 이상 결석하신 분들은 이제 참가증이라는 이름으로 받으시고 5번까지 결석하신 분들은 이제 수료증으로 정식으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잘 참여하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등록 마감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이미 등록은 마감이 됐지만 수료증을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아직 있죠. 이번 주까지만 참여하시면 수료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이제 교재에 대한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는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이 교재를 이번에 공부를 하게 됩니다. 공부를 하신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이미. 그러나 다시 한번 저희들이 이 말씀을 연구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실 저희가 배웠다고 해서 모든 걸 다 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나간 시간들이 있지만 저희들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펼쳐보면서 그때 깨닫지 못했던, 그때는 또 이렇게 생각했던 그런 의미들을 다시 새롭게 연구하고 깨닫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3월 3일 등록하신 분들 가운데 교재가 없다고 체크하신 분들에게 이미 우리 김상철 장로님이 벌써 다 보내드렸습니다. 아직 도착을 안 했을 것입니다. 가는 시간이 좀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등록하실 때 교재 없음으로 등록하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면 교재가 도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등록한 사람에게만 발송이 됩니다. 교재 없다고 하신 분들에게만요 발송이 되고, 교재가 없다고 하지 않고 있다고 하신 분들은 이제 교재가 있으시니까 그 교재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재를 등록한 사람 중에서 한 사람에게 한 권씩만 발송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2권이 필요합니다, 3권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에게도 한 권만 발송이 된다는 것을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카톡 게시판에 대한 안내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미 단체 카톡방에 바이블스쿨이라는 이름으로 단체 카톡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단체 카톡방은 이 바이블스쿨에 관련된 내용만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개인적인 글이나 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하는 글도 가능하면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질문을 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개인톡으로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톡으로요.
그 다음에 좋은 글, 감사 인사 또는 자료를 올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콩이 좋다. 이거 좀 다른 사람에게도 좀 알려주면 좋겠다고 콩의 좋은 점 이런 것, 네, 다른 데는 올리셔도 여기는 이 바이블 스쿨에 관련된 내용만 이렇게 올리면 되겠습니다. 이름이 누락자가 확인이 되면 팀장 또는 이충환 목사에게 연락주세요. 여러분들이 올려주셔도 됩니다. 등록을 했는데 단체 카톡방에 초대가 안 됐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셔도 되겠습니다. 다만 등록하지 않은 분들을 초대하시는 일은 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공지사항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 우리 팀장님들은 오늘 강의가 마친 후에 이 줌에 좀 남아주시면 팀장님들 회의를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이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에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네, 히브리서 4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새벽 성서학교를 우리 장로님과 김상철 장로님과 함께 하고 또 여러분들을 저희들이 guest speaker로 초대해서 여러 목사님들이 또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정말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갖게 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제일 많이 이제 등록해서 들었을 때는 600명이 넘는 사람이 매일 들었습니다. 물론 그때는 이렇게 한 클래스만 오픈된 것이 아니고 매일 6클래스가 이제 오픈이 됐고, 또 더 많을 때는 믿음반 6클래스 그리고 소망반 또 6클래스에서 매일 12클래스가 오픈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공부하신 분들이 600명이 넘었습니다. 우리가 야영에 참여해도 이 한국어로 강의하는 그 강의에 600명이 듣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매일같이 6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미국에서, 한국에서, 저기 어디 또 다른 나라에서 전화기를 들고, 그 당시엔 전화기였죠. 말씀에 갈급하여 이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전하시는 분들은 정말 소리를 높이며 이 말씀을 그 새벽에 말씀을 전할 때 어디에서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경험이 각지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시 한번 그 성령께서 함께 하셨던 그 역사가 이 2025년 이 시대에 다시 한번 우리에게 경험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바이블 스쿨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돌아가자, Bible Again. 이 말씀으로 돌아가는 운동에 함께 참여해서 정말 이 말씀으로 우리 스스로가 준비되고 또 준비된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말씀으로 또 준비되는 우리의 경험이 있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